헤어질 때면 잘 있어, 응? 하던 그대의 말을 오늘은 둥근 해가 떠나며 내게 전하네. 새들도 쉬러가고 사람들은 일터에서 집으로 돌아가는 겸허한 시간. 욕심을 버리고 지는 해를 바라보면 문득 아름다운 오늘의 삶. 눈물 나도록 힘든 일이 없는 건 아니지만 견디고 싶은 마음이, 고마움이 앞서네. 누구라도 용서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. 그래야 내일의 밝은 해를 밝게 볼 수 있다고. 지는 해는 넌지시 일러주며 작별 인사를 하네. 이해인 해질녘의 단상 중에서. 오늘은 <laughs> 이 마음이, 이 글이, 이 시가 마음에 와닿아서 용서하는 마음 <laughs> 그랬으면 좋겠다. 지금 누군가가 떠오르고 그분을 생각하면서 그랬으면 좋겠다. <laughs> 정말로 그랬으면 좋겠다. 그래야 내일의 밝은 해를 밝게 <laughs> 볼 수 있으니까. 오늘은 밝은 것을 밝음 그대로 볼 수 있는 <laughs> 오늘도 날이 흐리고 뭐 비가 오지만 마음속엔 늘 밝음으로 <laughs> 이 마음이 당신께도 이렇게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.